자, 여러분들 오늘 광복절이에요. 그죠? 그래서 느끼시겠지만 제가 지금 약간 태극기 패션, 우리나라 국기. 아무튼 우리나라 만세, 대한민국 만세 하고 이제 들어갈게요. 오케이? 제가 좀 약간 유치하게 뭐 이렇게 크리스마스와 유학, 뭐 추석과 유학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는데 오늘도 그렇게 하려고요. <laughs> 광복절과 유학이요. 지금 유학 준비하시면서 지겹잖아. 아니, 지긋지긋한 시험들 진짜. 응. 아휴, GRE, GMAT, TOEFL, IELTS 그것도 한 번 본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 보고 막 힘들죠. 그리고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은 길고 긴 암흑 터널, 진짜로. 어휴. <laughs> 이렇게 길고 힘든 과정이었으면 나 유학 안 가. 유학 준비 안 할 걸. 이렇게 땅 치면서 후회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터널 중간쯤에 지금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든 가야지 뭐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터널에서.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계기로 좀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바라볼 것이 무엇이냐. 그 터널 끝에서 내가 합격했을 때, 내가 유학 갔을 때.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 이제 외국 맛을 보고 유학을 결정을 해요. 교환학생으로 갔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 아버님이 뭐 주재원이라서 초등학교 잠깐 외국 가서 경험했을 때 이런 걸 보면서 님들 제대로 맛본 거 맞아요. 그게 맞아요. You know? 그래서 무엇보다도 유학 가면요. 매우 free해. 여기가 이제 광복절 포인트예요. <laughs> Free. 자유로워요. 자유로워. 어떤 게 자유롭냐. 뭐 예를 들면은 박사과정을 갔는데 내가 이쪽 분야를 하고 싶다. 근데 그게 교수가 공부하는 분야하고 약간 조금 달라. 그래도 교수들이 일반적으로 거의 대부분 "Oh, that's interesting. 한번 해봐라. Good, good." 이렇게. 그리고 또 수업을 청강하고 싶고 그럴 때 뭐 어떤 학교들은 가서 이제 교수들한테 양해를 구해야 되겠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교수들이 안 돼. 너는 타과니까. 이런 게 그런 거는 여러분들 저는 이래요. 뭐냐면은 저는 한국에서의 학벌이 초등학교 3학년이에요. 초등학교 3학년까지만 다녔어. 한국에서.
근데 이거를 뭐 한국을 잘 모르시는데 한국 교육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를 어떻게 한국에 비교해서 이렇게 자유롭다 이렇게 얘기를 자유롭게 하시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제가 강산이 두 번 변하면서 한국 교육 시스템에서 키워지고 길들어진 그런 꼬맹이들을 계속 계속 쭉 봤잖아요. 근데 아무튼 예전에는 제가 꼬맹이였고 <laughs> 그때는 386 아저씨분들, 예, 그쵸. 그런 분들이 이제 그분들하고 아무튼 자, 그래서 제가요 어쩔 때는 이렇게 딱 듣잖아요. 이렇게 많은 구독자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그러면서 어머 진짜? 어머 진짜예요? 그 신문에서만 보던 거 아니에요? 실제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예를 들면은 좋은 대학교를 가라고 해가지고 과를 전혀 학생이 관심 없는 쪽으로 제안을 하는 이런 그거 아직도 있더라님 그런 거. 어머. 그러면 교포인 제가 그거를 딱 듣고서 어우 어머 진짜? 반신반의하면서 듣는 거 같이 여러분들도 아무리 외국 맛을 보고 약간 뭐 그리고 뭐 미드로 보는 거 아니면은 거기 유학 간 애들 친구들한테 듣는 거 그리고 저 또한 여기 앉아가지고 아우 매우 프리해 할 때 반신반의하고 실감이 안 올 수가 있어요. 진짜로. 근데 진짜 flexible해요. 많이. 외국은. 그 다음에 또 바라볼 거. 그러니까 석사 쪽으로만 가더라도 아니면은 박사 과정인 학생이라도 학자에 대한 리스펙가 좀 있어요. 그리고 혹은 학자 될 사람으로서, 학자 될 후보로서 리스펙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심포지엄 같은 거 할 때도 석사라고 그래가지고 야, 넌 석사밖에 안 돼. 너는 그냥 거기서 도와주는 보조 역할이라 해. 이런 게 아니라 자기가 하나의 모듈을 맡아가지고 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저같이 외국에서 공부하고 외국에서 큰 애들 입장에서는 너무 당연한 건데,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읽는 신문 기사들이 맞다면, 저는 한국의 많은 교수들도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제자를 사랑하고 한국분 교수님들 훌륭하신 분들 참 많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개인적인 심부름 시키고 이런 것들, 어머님 그거는 상상도 못해. 외국에서는. 상상도 못해. 진짜로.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런 신문 뉴스 보거나 아니면은 혹은 뭐 이렇게 들으면 그러면 제가 깜짝깜짝 놀라요. 아직도. 어머 이런 것까지 시켜요? 어머 세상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최소한 외국 가면은 예, 덜 있을 거예요. 근데 옛날에 자기 어드바이저하고 마음에 안 맞아가지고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자살한 중국 유학생 미국에서 그런 분들도 있긴 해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저는 얘기를 하는 거죠. 대체적으로. 상상도 못하는 거. 자기 개인 세탁물 찾아오게 하고 이런 것들은 진짜 그러니까 리스펙 하나의 학자가 될 사람으로서. 그래서 자기가 원하면은 그만큼 얻을 수 있어요. 내가 심포지엄에서 한 모듈을 맡아서 해보겠다 그러면은 교수들이 웬만해서는 아, 안 돼. 네가 어떻게 너는 석사 앤데 이런 얘기 없거든. 나한테 지금 상상이 안 가님. 자, 또 예를 들면은 respect for different opinion, 의견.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교환학생이나 이럴 거 할 때 요거에 제일 많이 놀라. 내가 말을 하고 있는데 교수가 듣는 거야. 선생님이 듣는 거야, 내 얘기를. 어머, 경청을 하는 거예요. 외국 선생님들은 그래요. <laughs> 열심히 듣고 나서 C를 주는 망정이 있어도 <laughs> 듣긴 들어요. 그리고 그거 괜찮네. 이런 부분은 괜찮은 부분이 있구나 하고 이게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쭉 외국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이거는 당연한 건데, 이건 당연한 건데 선생님이 잘라오고 나서 네가 뭘 알아 이런 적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고 그리고 제가 아무리 뭐 바보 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우선 들어주고 나서 그거를 좀 순화시켜서 그 바보 같은 말이야 이러질 않고 <laughs> 이런 거. Respect for different opinion. 학생 얘기를 들어요. 학생이 뭐 컴플레인하고 그래도 들어. 우선은. 예, 이런 것들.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이 반신반의하고 뭐 이게 님들한테 위안이 될지 모르겠지만 터널 끝에는 그래도 살만한 세상이 펼쳐질 거예요, 펼쳐질 거예요, 님. 그러니까 조금만 참어. 지금 8월 15일이야, 이제. 이제 한 유학 과정에 한 3, 40% 정도 왔어요. 준비 과정에서. 응? 그러니까 조금만 힘내, 님. 다른 세계예요. 물론 어떤 나라도 horrible한 인간들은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degree issue라고. degree. 도가 지나치냐 아니면은 덜 있냐 이런 거. 그런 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미드로만 봤던 영화로만 봤던 그런 영화들이 상당 부분 맞아요. 이런 교육 시스템 외국은. 오케이? 그러니까 힘내고 우리 우리 let's be free. 오케이. For freedom. <laughs> Yeah! 자, 아까 전엔 대한민국 만세했다면은 저는 이번에는 수험생이라고 그래야 되나? 유학 준비생이라고 그래야 되나? 취준생? Whatever. 만세. 화이팅. 오케이. 힘내요, 여러분들.